지금부터 문과부심, 부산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주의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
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?
쉽다고요?
쉽지? 나 부산 사람이잖아. 야, 너 어디 사람이야?
밀양 사람인데요.
그렇지.
모르겠어.
힌트 좀.
이 지역.
부산이요.
네, 그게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.
혹시 부마항쟁인가요?
부마.
부마민주항쟁.
부마항쟁.
정답입니다.
아.
아, 처음 들어보세요?
네. 부산 마산.
아, 아니요.
저, 저도 못 들었습니다.
부산대.
동아대.
왠지 동아대일 것 같은데.
동아대.
부산대.
부가 들어가니까 <laughs> 부산대가 아닐까요?
일 번 부산대.
부산대.
정답입니다.
광복로. 서면.
서면.
저는 광복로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또 갈리셨네요.
<laughs> 우리가 거기 있었어. 우리가 거기 있었으니까.
온천장. 아, 네. 부산대학교라서.
사 번 광복로.
사 번 광복로.
정답입니다.
광복로에서 알고 있는.
천구백팔십 봤어요. 천구백팔십?
일단, 어, 이 번도 응.
일단 사 번 아닐 것 같고
아닌 것 같아. 유전무죄 그것도 아닌 것 같아.
아. 독재타도요.
일 번, 이 번 유전무죄 무전유죄.
독재 정권 아웃.
삼 번 유신철폐 독재타도.
정답입니다. 아, 난이도가 좀 있었죠? 네.
자, 마, 말해. 말해.
일단 부가 어,
부산이었으니까. 마도.
부마항쟁이 마산이지.
마산? 마산.
마산.
그렇지. 잘했어.
마산.
아구찜은 마산.
마산.
정답입니다.
빼빼로데이랑 크리스마스.
우리가 두 명이니까 이 번으로 갑시다. 이 번으로.
삼 번 십일월 십일일.
뭐래?
시월 십오일 십육일.
일 번 시월 팔일.
시월 십육일.
이 번 시월 십육일
확신하시나요?
로 알고 있습니다.
이 번 시월 십육일.
정답입니다.
네, 부마항쟁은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십육일부터 이십 일 사이에 부산과 마산에서 유신독재에 항거하여 일어났던 대한민국 민주화 운동사에서는 정말 중요한 그런 시민항쟁이다. 이번에는 꼭 국가기념일로 반드시 지정해서 정말 그 정신을 제대로 기념 계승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어, 우리 시대에 겪었던 시대의 일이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보고.
어, 부산 사람인데 몰랐던 거를 알게 되니까 좀 더 의미 있고.
한번 시간이 될 때 책을 한번 더 읽어봐야 되겠다는 생각은 좀 들었던 것 같아요. 이거는 알고 있어야 되는 역사니까.